자, 다음은 천민 이선 역의 김명수 씨를 소개합니다. 네, 역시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충분히 시간 가지시면서 바라봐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선은 천민이 가져서는 안 되는 천재적 두뇌와 불의 기운을 가진 인물입니다. 사랑하는 여인 앞에 천민이 아닌 가짜가 아닌 한 남자로 서기 위해 사랑 때문에 진짜 왕이 되려는 사랑이 전부인 남자입니다. 이선이 왜 세자를 대신해서 가면을 쓰게 되었는지 배우 김명수 씨의 멋진 연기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손바닥도 아주 예쁜 김명수 씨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하트 한번 발사할까요? 자, 하트. 아, 예. <laughs> 여러 가지 하트가 있기 때문에 네, 모두 다 환영합니다. 좋습니다. 네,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천민 이선 역을 맡은 김명수입니다. 우선 이렇게 많은 기자분들이 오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희 정말 좋은 착한 동생들과 좋은 선배님들과 정말 열심히 촬영 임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 정말 좋은 질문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첫 사극이다 보니까 기존 현대물과 다르게 영화나 드라마들을 괜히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광해라든가 안 그러면 MBC 사극 했던 것들을 정말 많이 봤고, 그래서 저희 네 명이 아역에서 성인 연기를 이제 두 가지를 보여드리게 되는데, 거기에서 톤의 변화라든가 안 그러면 행동, 말투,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민에서 이제 후에 왕이 되는 모습까지 나오는데 그런 부분들을 많이 연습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장하는 과정들을 많이 좀 지켜봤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대답은 이제 가수 활동을 하면서 연기를 병행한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닌데 이번 작품을 통해서 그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저의 많은 또 첫 사극이기도 하고 뭔가 연기에 대한 많은 변신이 있는 그런 작품이기 때문에 인피니트 L이라는 건 지금 이 작품 할 때 잊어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배우 김명수로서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알려드릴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배우 김명수로서의 입지가 잘 다져지는 그런 멋진 작품이 되길 기대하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손 들어주시면 마이크 전달해드리. 이 앞쪽에 계시고요. 예, 다음에 드리겠습니다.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제 생각엔 감히 말씀드리면 이 역할, 세자 역할은 아마 본인의 인생 캐릭터가 될 것이고 저도 깜짝 놀랐으니까 아마 이렇게 정말 많은 매력을 가진 배우인가.
극중 내에서 저희 둘의 우정이 돋보이는 그런 씬들도 굉장히 많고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두 분 정말 좋은 촬영 감사하고요. 오늘 이 작품 잘 봐주시고 좋은 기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살펴 들어가십시오. 대단히 고맙습니다.